믿음 많을 것 같은 연예인 1위 저영혁 씨. 자, 그리고 이게 웬일입니까? 한 팀에서 1, 2위가 1위. 아, 죄송해요.
뭐 하려고?
그렇게 따지면 나도 있어.
뭐예요?
2010년을 빛낼 스타.
너는 원래 빛나 있잖아.
그럼.
그렇게 빛난 거
조춘 선배님이 1위. 네가 조춘 선배님이
빛난 거 아니야. 빛낼 스타, CF 스타.
2010년대 관중 스타야. 너.
아니, 아니에요.
그리고 제발 거짓말하면 여기가 어디냐? 어? 여기가
여기 어디예요?
국회 아니냐?
여기는
망치
나는 이거
형님은 망치만 있으면
하도 싸우는 걸 많이 봐가지고 예, 여기서
저리짱은 오프닝 재밌게 보고 계신데?
진짜로.
아, 재밌네 오늘.
보고 있어요. 곳곳에서 박수가 터져나오네요.
아니 근데
법정에 오면 방청객도 있는 거지 뭐.
아니 이거를 다 외워야지 변호사가 되는 거예요?
이거 한 권만 가지고 아닐 거 아니야 또.
아니 근데 오늘 시험을 본다면서 이거 뭐 책 이렇게 보고 시험 문제 풀어도 되는 거예요?
오픈북이에요.
진짜?
야, 야, 책을 보는 게 아니라 이거 너 읽을 수 있겠어?
부정먹긴데?
읽어봐 이거. 뭐라고 써?
어디.
여기 뭐냐?
왜 이렇게 한문이 많아?
제4 뭐야?
제4장.
뭐 읽어봐.
제4장.
이거 뭐냐고.
무슨 명조합인데.
그러니까 안 돼.
아, 그렇게만 알면 안 되죠 형님. 아 있네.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
바로 어떻게?
야, 이 정도 너 한자도 못 읽냐?
난 영어권이잖아요.
네가 무슨 영어권이야. 그러면 문제 하나 주시죠. 아, 이걸 어디서 찾아야 되냐?
다음 중 경범죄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르세요.
어? 모두요? 야, 이거 문제가 좀 쉽다.
야,
1번 애완견의 배설물을 치우지 않은 길. 2번 관광명소의 입장료를 내지 않고 담을 넘은 준하. 3번 공공장소에서 오랫동안 키스한 재석. 4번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녹화장에서 아무렇지 않게 바지를 벗고 속옷을 갈아입는 홍철.
저는 봉사죠, 봉사.
1, 3, 4.
1, 2, 3, 4.
1, 3
2, 4
8
3, 4
12
1 2 1번 1번 하나.
아, 나예요. 나.
나오세요.
1, 2.
아, 저, 예.
두 번밖에 안 했어. 두 번밖에 안 했어.
한 번도 못
2, 4!
이사 내가 했어.
동해가 다 나왔는데. 그냥 4번!
1, 4! 나 4번! 아니 이거 하지 아니.
4번?
14 14.
14?
아, 법은 우리 가까이 있지 않아.
이거 아는 문제인데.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 궁금하네요.
관광 명소의 입장료를 내지 않고 담을 넘은 준하는 주거 침입에 해당합니다. 3번 공공장소에서 오랫동안 키스한 재석은 정도에 따라 공연 음란죄가 될 수 있지만 정도가 심하지 않을 경우 보통은 무죄입니다.
오. 아니 그만 좀 해라가 아니라 이 실제 있었던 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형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형수님도 이렇게 멘트 하시고 그러시다가 이렇게 눈 맞은 거예요?
그치.
아 저기 저 우리 저 재수 씨?
예.
그렇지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앞에 계시면서
아니, 근데 앞에 안 있고 이 형은 보일 때 말씀한 거 좋아해. 그때 벽으로 가린 상태에서 대놓고
그러면은 형돈이는 여기 이렇게 우리 미나처럼 이렇게 좀 앞에 주고받으면서 눈빛 주고받다가 서로 사귄 거야?
스케치북으로 사인 받고.
아, 그래?
예.
형 만나 명수
특이한 질병으로 사로잡은 거야. 연구대상으로.
제1회 무한사법시험 OX 문제입니다.
영수원이다.
문제를 잘 듣고 OX로
이거 맞추면 나 장가 잘 간다!
장가 갔는데.
아이고 큰일 날 뻔했다 이것도.
평소 머리숱이 적어 고민이던 명수는 홍철에게 탐스러운 머리카락을 팔라고 하였습니다. 홍철은 승낙을 하였지만 머리카락을 팔기로 한 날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 머리카락을 팔지 않겠다고 합니다. 이때 명수가 약속대로 머리카락을 잘라 가져가겠다고 한다면 홍철은 명수에게 머리카락을 잘라주어야 할까요?
아니요.
아니지.
뭐 계약서를 쓴 것도 아니고.
약속을 지켜 머리카락을 잘라줘야 한다. X. 홍철은 머리카락을 잘라주지 않아도 된다.
안 와도 되지.
계약을 안 하고 계약서 안 썼잖아.
명수 형은 간절하니까 간절하니까.
이건 구두 약속이지 계약서를 쓴 게 아니기 때문에.
구두 약속도 계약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아니 물론 도덕적으로나 여러 가지로는 이게 좀 책임이 있어야 되겠지만 법적으로는 책임이 없어요.
법적으로는 판례가 있습니다. 구두 약속도 왜 그러냐면
나는 운동한대요.
아유
<laughs> 전 운동하신 분 약속을 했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런 맹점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 구두 약속을 믿고 내가 재산상으로 어떤 피해가 있다면 이쪽에서 그거를 손해배상을 물어야
아, 예. 네네네네. 피해를 받는 건 아니죠.
이런 경우들이 일상생활에서 많아요.
많아요.
진짜 많은데 집을 어디 저기 딱 보러 갔다가 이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고 그 다음날 계약금을 딱 갖고 갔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마음이 변해가지고 이런
예, 많아요. 그런 경우 있어.
그러면
아, 근데 이제 계약서를
계약서를 써야지.
그런데 구두 계약도 계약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덕적으로는
그러니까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거는 끝이야. 잠깐만.
아니 왜 이러세요?
너 임마!
아니 그게 아니고
너 서울대 나왔어 임마! 고등학교 졸업한
아니 계약서를 쓰지 않은.
아, 근데 형 이게 말이 안 되는 이거 이런 거지. 형 조만간에 밥 한 번 먹자. 이런 거야 몇 년씩 안 먹는 거야. 그래도 구두 계약이니까
그거 고쳐야 돼요. 그런 약속 이제 고치자고요.
알죠? 맨날 나 일찍 올게. 다음에 안 늦을게. 나 약속할게. 안 고쳐줄 거예요. 예.
모두 약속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 형이 여기서 잘리거나 이러지 않았잖아요.
재단상에
김매형은 뭐 얘기해요, 김매형.
아, 법조인으로서 한마디 해드리겠습니다.
법조인가 무슨 법조인이야.
넌 막
정가이냐?
자, 이런 판례가 있어요.
제인.
뭐야? 판례가 뭐야? 판례.
계약금 3억짜리
잠깐만.
너 판례가 뭔지 아냐?
판사의 결단이요.
아니야. 꽂아놓은 게
답이 뭔가요? 일단 첫 번째 문제.
정답은
구두 약속도 계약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아, 근데 이게
안 되죠. 계약서를 써야지.
정답은 O입니다. O입니다.
이거 봐.
아니 구두로 약속을 한 건데.
술 먹고 한 약속들이 얼마나 많은데.
구두 계약의 경우에도 서면 계약과 마찬가지로 효력이 있지만 계약을 체결하였다는 사실은 계약이 유효한 경우에 이익을 보는 명수가 입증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입증이 돼야지.
아, 좋아. 일단 아 이거 진짜 아니 이거 답답하네.
우리 이거 팀으로 갑시다.
어쨌든 이겼어.
우리 팀으로 갑시다.
아, 팀으로 가긴.
나 불쌍한 애들 데리고 한번 해볼게요.
다음 문제입니다. 준하는 명수가 지어준 쩌리짱이란 이름으로 호빵을 만들어 팔았습니다. 이 호빵은 11월 한 달 동안에만 100만 개가 팔리며 대히트를 쳤는데요. 이때 명수는 호빵에 대한 지분을 요구할 수 있을까요? O 있다, X 없다.
아 이거 참 어렵네.
아, 100% 있죠.
아까 첫 문제랑 비슷한 거 아니야?
이건 X야.
첫 문제 연장 아니야?
이거는 나는 난 못 줘.
말로 했지만 명수이 만든 거 아니야?
아니 뭐 만들어준 건 고맙지만 이건 내 사업 아이템인데.
그럼요.
이건 내가 만든 거고.
아니 이 처음에 이 베이스가 없으면 사업할 수 없는 거 아니야?
내가 도의적인 기분으로 내가 진짜 100만 개 팔리면 내가 도의적인 기분으로 조금은 줄 수 있어.
한 15개 정도 줄 수 있지.
한 3만 원 정도 줄 수 있어. 차비하라고.
네가 그러니까
아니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이건
쩌리짱이라고 이렇게 만들어준 것은 방송 안에서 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만든 거예요. 그걸 가지고 사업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저작권에 대한 침해죠.
잠깐만요.
예.
거성이라는 거 흑채도 그렇고 하하 씨한테 뭐 주시거나
예. 거성은 제가 만든 거예요. 내가 거성이하고 맨 처음에 한 거예요.
아 근데 저기 그렇죠.
아, 내가 찬은 형 이렇게 부른 것도
뭐 그런 여러 가지.
아니, 난 찬인이 형으로 사업할 계획이 없어요.
아 그래요?
그때 얘기하세요. 예. 아 그리고 막말로 그래서 저는 유재석 씨한테 고맙게 생각합니다.
네네.
그리고 뭐 명절 때마다 찾아뵙고요.
언제 찾아뵀어요?
예.
아, 무고죄입니다.
뭘 만들어준 거 많이 있지만.
무고죄, 허위사실 유포죄예요.
예.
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그런 것도 그렇잖아요. 인터넷 주소도 내 이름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분이 등록을 해놓으면 내
해버리면 쓸 수 없어요.
이게 사실 사업을 시작할 때 내가 그렇게 해서 숙맥으로 사업하진 않는다고. 이미 상표 등록 내가 다 해놨지. 철자 비리 해놨어.
그러니까 상표를 등록하기 위해서.
그럼 이게 딱 해놓고 법적으로 못 걸게 다 해놨단 말이지.
아 정말로 제가
임마.
아니, 왜 이러세요?
형님 아시겠어요?
아니, 법원에서 저, 아니, 왜 이러십니까?
아니, 해놨지.
아, 참, 정말.
넌 구류 살아야 돼, 이씨.
아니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이쪽이 맞네. 등록을 한 게 맞네. 등록을 내가 사업을 하고 있잖아.
남의 걸 못 듣게 돼요.
등록을 안 하면 전혀 뭐 효과가 없는 거야. 누구의 등록자 이름을 보는
그럼.
그럼.
거지.
나오시겠는데요, 형님?
처음에 그 효시를 물어본 게 아니야.
자, 정답은요?
1인 시위하겠습니다.
정답은요?
정답은 X.
Come on, man!
X.
야, 그러면 네가 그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한 자라도 더 배운 놈 얘기를 해줘야지.
통상적으로
저리자고요?
예.
일반인인 명수에게 이름을 지어달라고 부탁을 하였고 명수가 호의로 이름을 지어준 경우에는 명수가 그 대가를 요구할 수는 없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단 명수가 전문적으로 이름을 만들어주는 사람이거나 준하가 일정한 이름을 지어주는 대가를 주기로 한 경우에는 지분을 요구할 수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장명수인데 장명수.
아, 그래 장명수는 아니잖아.
아우, 진짜 나쁜 형이네, 이 형.
그럼
완전 날로 먹으려고 그래.
장명수는 아니잖아. 박명수지.
국회로 가, 국회.
뭐야? 뭔 시위야 1인 시위.
1인 시위 할 거야.
뭔데, 형? 뭐. 도너츠야, 뭐야, 형?
이거 좀 달라고. 이거 좀 달라고.
뭐를 믿습니까? 그거 아니야?
형, 들어오세요.
재석이 형이 들어오라면 들어온다?
왜냐면 자기도 마무리가 마땅히 생각이 안 나거든.
재석이 형이 들어오라면은 잽싸게 들어와.
형님, 들어오세요.
다음 문제입니다. 무한도전 제작진은 아직 방송되지 않은 무한도전 녹화분을 미리 언론에 공개하여 깨방정을 떠는 최측근에게 손해배상을 요구할 수 있을까요? O. 있다. X. 없다.
야, 이거 한 분이 일단 X로 갔네요. 한 분이 X로.
최측근이 어떤 분인지 모르지만은 지금 한 분이
일단 제 바람은 무조건 그렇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그렇게 돼야 돼요. 예.
방송은 우리의 것이 아니에요.
예.
아, 이거 어려운데.
불특정 다수가 아니고 국민의 것입니다.
야, 이거 어렵다.
국민들에게 미리 저 알코올을 제가 조금 맛배기로 조금 알려드린 건데 그 뭐냐고 이제.
그러니까 이것을 가지고 미리 알므로 해서 우리가 영화를 보다가도 예전에 뭐 저 특히 그 식스센스 같은 영화, 예.
옆에서 얘기하면 제 이러면
반전을 미리 얘기하고
그걸 알게 되면은 그 영화가 예.
아니 잠깐만요. 그렇게 따지면은 영화 만든 예고편은 왜 해요?
네. 예고편에 결과가 나오진 않죠.
예고편은 결과 안 나죠.
예고편 내가 언제 제가 언제 결과를
중요한 결과가
아니 그리고 제작진은 그게 밝혀지는 걸 원하지 않았잖아요.
얘기했습니까? 아, 제가 언제 결과를 얘기했어요?
아니, 얘기를 안 하셨다고요?
아니 제가 언제 결과물을 얘기를 했어요?
야, 이거는
저희가 1년 장기로 하는 프로젝트에 있어서
예, 예.
벼농사.
저희 벼농사 시작했어요.
벼농사가 망할지 흥할지 해충 때문에 작살날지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laughs> 아니, 벼농사를 한다는 자체가 결과죠.
아니죠. 벼농사가 벼가 될지 보리가 될지 어떻게 알아요?
아니에요? 이건 청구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어.
없다!
청구해야 돼.
이게 정말 뭐 방송을 떠나갖고 어마어마한 어떤 프로젝트를 딱 기획을 하고 있는데 정말 한 사람이 만약에 이거를 퍼뜨려갖고 이 모든 게 무산이 돼버리면 여기서 고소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일본 가서 봅슬레이를 한다고 한 게 아니잖아요. 일본으로 촬영차 왜? 매출 쉬어야 되니까 녹화를 갑니다. 이게 내 일본 가서 내가 뭐 나막신을 실지 고무신을 실지 어떻게
야, 이거 실제 사건이야, 실제.
자, 어찌됐건.
알아요? 먹는.
도의적으로는 박명수 씨가 잘못했으나 손해배상까지는 청구할
네.
이거는 어렵다.
이유가, 예, 어렵다는 거죠.
법적으로는. 좋습니다.
법적으로.
야, 저도 X.
일단 결과.
아, 이거 너무
한 번이면 모르는데
자,
어려운데.
이게 때문에.
일단은
정답은 O입니다. O입니다.
오! 진짜? 이군요.
아, 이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방송 전에 제작자의 의사에 반하여 미리 언론에 공개하는 것은 무한도전 제작진에 대한 불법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관계자라면 사전 공개 않겠다는 묵시적 약속을 했다고 인정했기 때문에 불법 행위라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관계자라고 한다면 더 그것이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제작진에서 일부러 낸 문제입니다.
그러네.
아니 근데 이게 법조인들의 법조인이랑 말씀을
한 번만 더 떠들면
법적으로 해결하겠다고.
아 잠깐만, 우리도 모르고 지금 뭐 이게 쓰긴 했지만은 되게 무섭네.
법적으로 질러버리겠다고.
아 우리도 그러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는 얘기 아니야 우리한테도. 그렇죠?
지금 명성은 두 건으로 징역 한 10년.
그렇게 따지면 김표현은 종신형이야.
왜?
매주 매주 거짓말 하잖아.
종신형이 왜? 아니 진짜.
일단 저 형님, 형님은 좀 가셔야겠는데요.
네. 어디 가요?
잡아요.
그러네. 그러네. 현행범이다, 현행범.
민족이 알아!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 내가 이랬는데.
형장이들.
다음 문제입니다.
명수 형.
박명수의 기습 공격으로 167만 원을 지출한 명수는 방송 이후 본인의 돈이 아깝다며 제작진에게 167만 원을 다시 돌려달라고 합니다.
미치겠다, 정말.
다 해당되는 문제.
이때 제작진은 돈을 다시 돌려주어야 할까요?
아, 전혀.
아니지, 아니지.
5.
아니, 그건 아니지.
돌려줘야 합니다.
본인 돈으로 긁었는데 그걸 왜
그걸
돌려주지 않아도
돌려줘?
왜 돌려줘?
됩니다.
일단 저는 제 의지에 의해서 167만 원을 낸 건 결코 아닙니다. 예, 왜냐면 만약에 그럴 형편이 아니었다면 되겠지만 저희 그 무한도전은 뭐 한 주 한 주 제작비가 있을 것이고 그 제작비를 세이브해서 나중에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하지만 한 연예인이 집안에서 큰 싸움이 나고 <laughs> 생활비가 줄고 그걸로 해서 한 가정이 무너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아닙니다.
예.
제가 볼 때는 본인이 물론 160만 썼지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엄청난 이미지의
어허.
저는 그런 걸 바라지 않습니다.
상승을 가져왔다. 응? <laughs>
167만 원이 더 소중해요.
아니요. 카메라에 대고 당당히 해.
원천 않아요.
여러분 수차례 카메라가 왔을 때 이걸 긁었어요.
그럼 노냐?
3개월로 긁었습니다.
아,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박명수의 기습 공격은 말 그대로 박명수 씨가
그럼 놀아?
그럼.
주인공이었던 특징. 분명히 본인 힘으로 나를 따르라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이디어를 낸 사람도 본인이에요. 예.
아니 뭐 더 그러면 더럽고 치사한데 돌려줘요 그냥.
뭘요?
167만 원 또 달라는 거 아니야 지금.
야, 너는 맨날 동생들한테 밥 얻어먹으면서 네가 그런 소리 해? 어?
아니 밥 자기네들이 사놓고 뭘 내가 살 기회를 줘 그러면.
오늘 한번 드실래요?
형 다 같이 있는데 형이 가만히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오늘 한번 드실래요?
야 니네가 먼저 다.
어디 숨어 있다가 밥을 차려놔.
박수 한번 주세요!
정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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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잠깐만, 박명수 씨 지금 보셨죠?
예.
정준하 씨의 의사와 상관없이 지금 이렇게 해갖고 낸 거나 박명수의 기습 공격이나 마찬가지예요.
기회를 달라고 지금 얘기를 했잖아.
본인도 기회를 달라고 했어. 나를 따르라.
아니 그리고 우리가 물리적인 힘을 가하지 않았잖아요. 우리가 뭐 손으로 억지로 카드를 잡게 해서 이걸 긁은 게 아니라 형님이 우리의 한 손을 듣고 바로 긁으신 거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이제 제작비가 있기 때문에 제작비를 세이브하려는 이 얄팍한 상술 방송계에서 사라져야 됩니다.
네네. 예.
이게 상관이 왜 나와?
자, 볼까요? 자, 결과.
정답은 X입니다. X입니다.
야, 이거 짜고
이겼어! 이겼어!
이것이 정의다.
이거 완전히 박명수 배출 운동인데.
아니, 내가 준다고 그랬잖아. 집안 그것 때문에 3일 동안 지금 엉망이었어. 어떻게 생각해?
이겼어.
에이,
이겼어, 이겼어.
제작진이 명수에게 돈을 지출하도록 요청하였거나 명수가 돈을 지출하면 이를 돌려주기로 명시적, 묵시적으로 약속한 경우가 아닌 한
그럼. 그게 아니잖아.
얘기했어요.
돌려줄 필요가 없습니다.
형님.
예.
김청 PD가 얘기했어요. 형님, 제가 나중에 드릴게요. 제작비로 드릴게요. 얘기했어요.
아니 형님 그때 아니야라고 했잖아. 아니야라고.
그렇지.
그 얘기했지.
네가 뭐 먹을 줄 알고 그런 거 아니야?
아, 주변에 또 보시는 분들이.
기리야, 너 할 일 없으면 빠져!
아니, 지금 형 징역 20년 살아야
우리끼리 한 거야. 야, 뒤에 가 있으라고.
다음 주에 나와.
뒤에 의자 있잖아.
아니 이것도 명예훼손죄로 구속될 수 있어요.
왜 명예훼손이야?
아, 맞아요.
야! 여기 앉아.
치지 마! 치지 마!
폭격죄!
넘어졌어.